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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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드림에서 에이스를 맡은 김인선 역할의 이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원래는 서준이 형이 들어와야 되는데 오늘 서준이 형과 준석이 형이 다른 일정이 있으셔서 못 오셔가지고 여러분들께 꼭 죄송하다고 아쉽다고 꼭 전해달라고 하셨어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관객분들을 위해서 사진을 좀 몇 장 찍었습니다. 그래서 AirDrop이나 퀵 쉐어 이걸 켜주시면 저희가 중간중간 무대 인사 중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테니까 어, 그거 받으실 분들은 꼭 받아주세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저희 드림의 주인공분들을 모시겠습니다. 드림팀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드림 연출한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찍으시면서 들으세요. 어, <laughs> 오늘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실제 했던 이야기입니다. 어, 이야기에 담긴 의미들 전달이 잘 됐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창석입니다. <laughs> 아, 다시 한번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남은 어, 주말 저녁도 어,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진 역할을 맡은 홍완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극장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이 세상 부모님들 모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범수 역할의 정승길입니다. 저희 작품이 여러분들께 작은 위로와 격려를 드릴 수 있었길 바라봅니다. 주말 마무리 잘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드림에서 환동 역을 맡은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게 주말 날도 흐린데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날은 흐리지만 예, 뽀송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병삼 역할을 맡은 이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여러분의 기록과 기억 많은 분들에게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드림에서 앵글키퍼 전문수 역할을 했던 양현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여덟 살 때였나? 엄마한테 영화관 좀 가자고 졸라댔는데 엄마는 영화관이 싫다고 하셨습니다. 예, 재밌게 보셔서 너무 다행이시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에서 이소민 피디 역을 맡았던 아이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요일 낮부터 이렇게 극장을 꽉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또 주변 분들께 좋은 입소문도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일요일 보내시고요. 저희가 감, 어, 관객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아주 작은 이벤트를 어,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제가 한 장을 뽑고 어, 추첨을 통해서 두 분을 이 자리로 모셔서 어, 저희와 함께 단체 사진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우선 K열, K열 십이 번 분 계신가요? 안 계세요? 없어?
그러면 어, 예, 어.
계세요, 계세요? 조심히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또 한 분은 F열입니다. F열의 사 번.
계신가요?
오!
조심히 내려와 주시면
조심 내려와주세요.
저희가, 아하, 저희가 또 준비한 사인 포스터도 있거든요. 이거 제가 사인 포스터와 <laughs> 사진을 함께.
여러분들 영화는 재밌으셨어요? 네! 아, 근데 이렇게 이른 시간부터 찾아주기가 참 쉬운 일이 아닌데 이렇게 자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 아현. 아현 씨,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지금 또 에어드랍과 퀵쉐어 준비되어 있죠. 관객분들께 방금 찍은 따끈따끈한 사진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거절하지 마시고 <laughs> 많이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받으신 분? 받았어요. 옆에 분이랑 또 이렇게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지금 <laughs> 어제부터 하고 있는 또 작은 이벤트가 있는데 무대 인사 사진과, 어, 무대 인사 소감을 인스타그램에다가, 어, 저희 영화 드림 그리고 배우분들, 어, 아이디와 이름을 해시태그해서, 어, 적어주시면 저희가 그 중에 이제 보이는 것들을 이렇게 찾아가지고 댓글 달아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재미있었던, 어, 소감이라든지 사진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이만 아쉽지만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차렷! 하나, 둘, 인사.
감사합니다.